지안아, 지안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삼촌들이 아빠 소식은 너무 궁금해. 아빠 낚시 많이 갔어, 안 갔어?
봤어.
아빠가 왜 영상을 못 올리는 것 같아?
고기를 못 잡아서.
헉, 지안아, 너무 똑똑하다. <laughs> 우리 아빠한테 가볼까?
응.
출발, 출발.
아빠!
<laughs> 인터뷰 왔는데요.
아, 네. 아, 인터뷰 좀 바빠가지고 좀 힘든데요.
바쁘다고요?
네.
뭐 하시는데요?
아주 편집도 해야 되고.
아니, 편집을 왜 하세요? 올리질 못하는데.
이게 좀 사정이 있어요.
저 잠깐 옆에 앉아도 되나요?
네.
마이크 어디 갔노, 마이크? 제가 얼핏 듣기로는 뭐 갯바위콜롬버스 실종설, 잠적설, 저 해외 도피설 <laughs> 이런 게 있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유튜브를 한 이래 최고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네.
진짜. 완전히 역대급. 진짜. 나도 올리고 싶지. 영상을 올리면은 그 약간 조회수 돈도 좀 들어오고 내가 제일 올리고 싶어, 영상을. 근데 봐봐요. 피디님 한번 봐봐요.
네.
이거 봐봐요. 요 갯바위 한번 갔다 왔죠.
네.
이거 보이죠?
네, 보입니다.
얼굴 이상한 거 보이죠? 이거 보여요, 보이죠? 홍도도 갔다 왔죠.
네네.
좀 옮겨야 됩니다. 이제. 컴퓨터 하나로 안 돼. 이거 봐요. 옆에 컴퓨터 봐요. 이거 봐요, 봐요. 이거 섬에 갔다 왔죠. 이거 봐요. 이거 방파제 갔다 왔죠. 또 와봐요, 와봐요. 아직 멀었어, 멀었어.
아직 멀었어?
한참 멀었어. 디스크가 막 다 차가지고 지금.
<laughs> 네.
어쨌든 이런 사정이 좀 있었는데 여기 하나를 마무리하고 이게 쫙 가려고 지금 내 생각은 딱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조금 했다가 그것도 좀 살짝 안 돼서 아, 안 되겠다, 제일 확실한 걸로 가야겠다 하고 탁 갔는데 그것도 마무리가 안 되는 거야.
네.
약간 적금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 대신 요게 이제 적금이 돼 있으니까 뒤에만 빵빵빵 하면 되기 때문에 약간 앞으로의 이 조항이나 이 약간 무슨 상황이나 날씨가 좋아진다면은 그러면은 이제 좀 빠르게 할 수 있다.
네. 네. <laughs> 진짜 궁금한데 혹시 적금을 잃어버릴 수도 있나요?
네.
<laughs> 네.
적금 잃어버릴 수는 없는데 요 휴지통에 버릴 수는 있는데 나는 약간 최대한 안 버려.
지금 찍은 게 한 1, 2년 뒤에 올라갈 수도 있네요.
뭐 이렇게 스토리로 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데 일단 저금은 좋은 거잖아. 뭐 영상 저금, 뭐 돈 저금, 저금은 좋은 거니까 다 필요 없고 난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 한 편을 위해서. 근데 이제 너무 오래된 것 같아.
네네.
급하게 좀 한 편 정도는 이렇게 좀 이렇게 만져야 될 것 같은데.
네네. 급하게 한 편은 이제 완성을 하겠다. 맞습니까?
네.
올릴 수 있나요? 없나요?
아, 올려야죠.
<laughs>
이번에 무조건 올려야지. 실패는 없다 이제. 무조건.
그럼 이제 뭐 저 실종설, 잠적설은 없네요. <laughs> 네.
나 요즘에 있잖아, 이 소리 있지. 이 소리가 계속 이게 귀에 이게 계속 맴돌아. 이렇게 마우스 소리, 이거 키보드 소리가 계속 탁탁탁탁탁. 봐봐봐. 이런 말 제일 부럽다. 업데이트 완료 이런 거 있잖아.
아빠 얼마나 마음의 상심이 크겠어. 위로 좀 해줘.
어?
이제 둘이 좀 가주세요. 아빠 혼자 있고 싶어.
왜?
아빠 혼자 있고 빨리 가주세요. 시청자들 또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금 몇 번째 이제 새해 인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와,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필살기를 쓰러 왔거든요. 우리 믿음의 섬 홍도에 왔어요. 홍도. 원래 이 영등철 이제 엄청 아플 때 막 자주 오는 곳인데 이번 시즌은 제가 조금 빨리 왔네요. 여기 <laughs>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요 촤라라 시즌에 맞아서 이제 소개시켜 드릴 것도 있고, 우리 갯바위 영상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그 친구 업로드 하기 전에 다른 영상도 필요했거든요. 요래 이쁘게 해가 딱 뜨니까 얼른 준비하러 갑시다. Let's go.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할 낚싯대는 작년에 많이 궁금해 하셨던 그 낚싯대, 돌아 돌아 돌아온 촤라라 시즌을 맞이해서 제가 작년 샘플 때 나왔을 때부터 막 써보고 큰 고기도 걸어보고 딱 아쉬운 점을 보완해서 탄생한 대물 전용 촤라라 낚싯대입니다. 그런데 이 샘플, 이 테스트 때에서 아쉽다는 의견이 엄청 많았어요. 타 브랜드의 디자인 이거 조금 아쉬워가지고 다자이노만의 디자인으로 새롭게 탄생한 히노 크레이지라는 낚싯대예요. 5호대 5m 스펙의 낚싯대입니다. 당연히 부식에 강하고 대물 친구들의 그 힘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경사 가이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 또 시중에 보면 가끔 이 대물 낚싯대에는 가이드라인이 생략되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는 채비하기 편하게 가이드라인까지 쫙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최종 낚싯대가 나왔을 때 써보고 제일 좋았던 점은 이 돌기 형태의 줄 붙음 방지가 너무 잘 돼 있어서 낚시할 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 대물 낚시 파이팅의 필수품, 요 바트대 그립 손잡이까지 당연히 딱 들어가 있고요. 뭐 릴 시트는 말해서 뭐하겠어요. 당연히 튼튼한 스크류 시트로 돼 있고, 대물 낚싯대답게 우리의 고통을 줄여줄 수 있도록 뒷마개 옵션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소개는 다 했으니까 낚시하러 가시죠. Let's go! 아, 좋다. 자, 이제 낚시 한번 해보면 되거든요. 지금 근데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이 진짜 이 밑밥이 아니고 이 밑밥 친구가 지금 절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절로. 요 포인트는 이제 제가 많이 와봐서 알아요. 요쪽으로 약간 이 11시 방향으로 가면은 우리 타이밍이 오거든요. 일단 우리 차례는 아직 아니에요. 지금은 선미가 유리한 타이밍. 자, 오랜만에 요 눈빛 살아있는 크릴 딱 끼우고 캐스팅을 딱 해가지고 매듭은 제가 미리 해놨거든요. 우리 촤라라 영상 보면은 많으니까, 그죠? 아, 그래도 이제 올해 첫 촤라라니까 설명을 딱 드릴게요. 매듭 딱 나오면은 쫙쫙 일단 저항 없이 이렇게 싹 풀어주고 촤촤. 자, 요렇게 매듭 나오죠. 매듭. 이 매듭이 뭐냐면 이 낚시하기 전에 이 바늘 매기 전에 이 배에 보면은 요런 뽕돌이 있단 말이에요. 요런 뽕돌을 달아가지고 자, 요렇게 바닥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표시 나오기 전까지 우리 요 가벼운 친구가 저항을 받지 않게 싹 내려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준 다음에 일단 스풀을 이렇게 딱 닫아요. 그 다음에 일단 대기. 여기 막 조류가 좋으면은 지금 좀 요렇게 쫙 힘이 생길 건데, 오늘은 조류가 좀 약해서 요 보면은 베일을 딱 닫아 놓고 기다려야 돼요. 요럴 때 팍 들고 가는 경우도 있고, 여기서 조류가 살아날 때 들고 가는 경우도 있고, 지금은 둘 다 안 물고 있어요. 지금 조류가 요쪽으로 가서 뒤쪽이 포인트야. 뒤쪽이 조금 기다렸다가 우리 순서 오면은 알죠? 입질 팡 보여드리고 랜딩 팍 하고. 그리고 요 낚싯대 요 튼실한 거 있죠. 저번에는 12,000번인가 엄청 큰 일, 이만한 일 달아가지고 완전 대물 사냥했는데, 요거는 제 궁금증이 생긴 거예요. 조금 적당한 친구 있잖아요. 지금 올라오는 사이즈 보면은 한 70? 그 정도 되는 우리 미사일 친구들이 오는데, 그 친구들 랜딩을 할 때도 이 조금 재밌는 휨새가 나와줄지 그거 한번 확인해 보고, 일단 손맛은 좋아요. 경질대기 때문에 바바바바 하면은 그 손맛이 일단 전달은 잘 되거든요. 그건 제가 아니까 조금 작은 친구도 요 낚싯대로 한번 잡아 볼게요. 일단 이 고기 잡는 요 낚시 방법은 설명을 다 드렸는데, 와, 이 결과가 없네, 결과가. 그래도 아직 낚시 초반이니까 괜찮아요. 희망을 가지고 촤라라 촤라라. 물이 너무 일로 간다. 오, 왔다 왔다. 시험들 보이죠? 아사! 따사! <laughs> 아사! 자자자. 자, 시험들 요거는 확인 한번 하세요. 휨새 확인. 으샤 으샤 아사. 역시 우리 친구 배신이었구만, 배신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따, 오랜만에 좀 차네 우리 친구. 으샤. 자, 휨새 확인 될란가 모르겠네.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어스리. 아, 괜찮네. 으쌰. 조류가 반대로 가도 물고기를 잡아내는. 다다다다. 아사. 이 친구는 그렇게 작은 친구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선생님, 그죠? 그렇게 안 작네, 바로. 어쩐지. 아사. <laughs> 진짜 괜찮네요, 선생님. 아, 좋네. 감사합니다. 왔어, 왔어? 뒤에도 히트. 아, 약속대로 일단 한 마리 채웠어요. 약간 설명한 뒤에 잡아서 너무 다행이다, 그죠? 막 설명은 막 기똥차게 해놨는데 막 고기 못 잡고 이러면 곤란하니까 목줄 한번 싹 갈아주고. 자, 오케이. 자, 한 번 더 출발 준비. 낚싯대를 들고 부시리 온다, 최고야. 아사. 자, 낚시 방법은 항상 똑같아요. 이렇게 캐스팅하고 요 매듭 있는 데까지 차차. 아사 아사 하 하 하. 와, 이제 촤라라 한 5년차 정도 되니까, 그죠? 막 생각하는 대로 낚시가 되네. 막 물겠다 하면 물고. 드디어 우리 바다 형님이 좀 도와주나? 나 마음고생 좀 많이 하고 있었는데. 자, 시험들 여기 매듭 나왔죠? 여기서 딱 기다려주면 돼요. 싹 감아가지고. 오케이, 좋다. 자, 아직까지 요 크릴 보면은 요로 짝 나가죠. 우리 순서가 아니에요. 우리 순서는 요 방향 요쪽. 아, 이래 재밌다, 낚시가. 오늘 그리고 이 방어 시즌을 맞아서 오랜만에 우리 지인들끼리 독배로 왔단 말이에요. 지금 한 명 한 명 손맛은 이제 볼랑말랑 하는 중. 전 이미 봤으니까, 그죠? <laughs> 오케이, 줄이 쫙 팽팽해지죠. 여기서 조금 조금씩 조류를 삭삭 태워주면 돼요. 그러면 아까처럼 팡 촥 요 맛에 딱 촤라라 하는 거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또 간다. 이 물 간다. 이 조류 탄다. 이 보시면은 크릴이 이렇게 쫙 가잖아요. 그러면은 고기 잡을 준비해도 돼요. 아까 그 조류인데 한 마리 올 수도 있는 그런 조류. 조류에 힘이 있는데. 와, 날씨 오늘 진짜 따뜻하네. 덥다. 아, 고기를 잡아서 덥나? 왔어 왔어. 히트 히트 히트. 아! <laughs> 가라이 오랜만이다. 바늘이 터진노. 아, 세더라고? 센 친구가 들어왔어. 아, 내 옷 갈아입으려 했는데 우리 센 친구가 들어왔으면은 보자. 요 야리야리한 장비로는 이제 보여드렸잖아요, 랜딩을. 우리 본격적인 게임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좀 센 놈이 들어왔다는데 잠시 채비 교체 좀 할게요. 또 이런 건 또 대세를 따라야지. 오케이, 센 놈 왔어. 자, 우리 중장비 친구 불러옵시다. 따사 따사사. 아시안도 요 대는 그대로 쓸 거고 릴 바꿀 거예요. 릴. 우리 큰 거 한 마리 또 보여드리면 좋으니까. 자, 우리 메다 잡았던 릴 출동해요. 너 큰일났다 이제. 내한테 딱 물어라. 중장비 아사 아사. 아따, 이 튼실한 거 봐라. 아마 또 기대될라 하네. 막 터지고 이러니까. 아, 가보자 친구야. 이만한 거 잡는 채비 하고 올게요. 잠시만요.
이 바닥인가?
그만 잡아라. 하, 진짜. 괜히 그 사람 지금 마음 급하게 진짜. 낚시하러 가야지. <laughs> 아, 이제 좀 시원하네. 보자 보자. 고기는 계속 오고 있는데 약간 요쪽이네. 요로 딱 틀면 이제 우리 자리 바바바바바 하는데. 오케이, 다들 옷 벗고 난리 났다 지금 고기 잡아가지고. 요 타이밍에 딱 던져가지고 한 마리 잡으면 되겠죠. 최고야 방어 없나. 아사, 이제 막 튼실하다. 강제집행이다 이제. 야, 확 무거워졌네 장비가. <laughs> 자, 엄청 재밌겠죠. 지금 요렇게 잘 물 때 그 지인들 335 딱 모여가지고 딱 독배해가지고 약간 지인 야유회 겸 친목도모 완전 좋아요. 강추 강추. 오늘은 막 제가 가자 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이 가자 해놓고 막 배에서 막 고기 많이 안 올라오고 이러면 많이 아픈데 오늘은 전원 손맛에 막 팍팍하고 이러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자, 우리도 분량을 채워야 되니까 바바바 바바바 한번 해봐요. 조류만 가졌어. 아, 진짜 이 원줄 튕기는 이 맛, 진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뭐 조류가 또 희한해지노. 뒤로 가노. 친구야, 올해도 메다 하나 주라. 이 메다 손맛이 또 기가 막히잖아요. 자, 이번에는 드랙 완전히 쪼고 강제집행이 강제집행. 오길 잘했지? 동생 follow me가 이래 정확하다. 너무 착하지 않나 이게? 막 갯바위 가서 혼자 고생은 내가 하고 다 같이 할 때는 막 행복낚시하고 이래 착하다 이래. 바닷가에 내려갔는데 짐에 가볼까? 샤샤샤샤. 자, 우리 친구들 밥 좀 주고. 밥 들어갔다. 한 마리 주웠어. 히트! 히트 히트. 오케이, 전원 히트. 오케이, 전원 히트 좋다. 계속 온다. 내한테 먹으면 된다. 아따, 고기 잘 올라온다. 왔다. 셔드. 아, 뭐 갔나? 아, 다다다 했는데. 있네 있네. 우리 친구들 와 있네. 아, 이 물이 이 조류가 쫙 안 뻗으니까 미끼는 아마 있을 것 같고. 한 번만 더 기다려 볼게요. 딱 매듭 나오니까 바바바 하네. 오케이, 다시 빠른 포기. 고기 많네.
아, 미끼 없다. 자, 다시 크릴 한 마리 밑에 있어. 와, 오랜만에 촤라라 이거 완전 재밌네. 자, 출발. 방어 없나 최고야. 아사 아사. 좋았어. 매듭까지 촉촉. 근데 이게 다예요, 시장들. 엄청 쉽죠? 쉬운데 진짜 겨울치고 고기도 잘 잡히고, 이 막 한 마리의 감시도 좋지만은 겨울철에는 요런 낚시도 한 번씩 즐겨주면 좋아요. 스트레스가 없잖아. 재밌고. 오케이. 자, 여기서 대기. 한 마리 주웠어. 오케이, 히트. 아, 아사. 와, 이 견제해서 잡았다. 견제해서. 으쌰 으쌰 으쌰. 아, 이 조류가 돌아와야 되는데 자꾸 물이 이쪽으로 가거든요. 잠시 유학을 좀 갔다 올까요, 시장들? 한 마리 잡아야 되니까 저 유학 좀 갔다 올게요. 앞으로 모두의 평화를 위해서. 아사. 여기서 조류는 쫙 가는데, 아따 물 빠르다. 시험들 보이죠? 바바바바바바 나가는 거. 진또배기 촤라라 조류. 요럴 때는 제 경험상 텐션을 조금만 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냥 슥 풀려나가게. 또 요렇게 설명했는데 또 바바바 하면은 또 막 신나죠? 아, 안되네. 괜히 옮겼네. 때를 기다려야겠어. 아, 괜히 옮겨가지고. 자, 다시 볼게요. 우리 <laughs> 수심을 다시 재보고 갑시다. 정확하게. 오이. 자, 매듭 나올 때까지 쭉쭉쭉. 매듭 한참 나가나. 잠시 대기. 수심 차이 이래 많이 난다고? 와, 그래 이러니까 고기 안 물지. 다 이유가 있었어. 오케이, 이 정도가 바닥이네. 자, 바닥 체크 완료. 자, 이제 다시 하면 돼요. 혹시 모르니까 조금 감았다가 다시 한 번 더 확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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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끝. 이제 잡겠네. 이제 잡겠네. 이제 엄청 깊었구나. 시험들, 제가 수심의 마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체크 딱 했으니까. 오케이, 크릴도 이쁘게 깨졌다. 가자, 최고야. 아사. 수심까지 쫙쫙. 촤, 촤, 촤. 야, 이렇게 깊었어? 한참 쫙쫙 해야 되잖아. 오케이. 자, 여기 매듭 나왔죠? 이제 시작하면 돼요. 문다 이제. 아, 이것도 아니네. <laughs> 아, 이 정답이 뭘까? 아, 미끼는 없어지는데. 이 맞는데 여기. 다시 let's go. 아사. 오케이, 다시 바닥 출발. 와, 이따 거치해 놓은데 무는 거야 이거 또. 거치한다고 무는 건 아니고, 이 밑밥이 없어서 안 무나? 어샤. 밑밥 일단 넣어봤고 모든 실험을 다 해야겠네. 와, 근데 이 조건이 이래 좋은데 오늘 우리 친구들 왜 이렇지? 너무 오랜만에 왔나? 문제될 게 없는데 이거. 이 좋은 낚싯대가 이 할인을 많이 안 해서 그런가? 가격이 좀 비싸서 그런가? 이유를 모르겠네. 이 문제가 있다, 문제가. 아, 이 진짜. 야, 이 타이밍이 또 이렇게 만들어지나?
어, 왔나? 나 이럴 줄 알았다.
두 명이 다인데.
이 영상이지 그래. 아, 그런데 아, 괜히 긴장하시잖아 우리.
<laughs> 지금 상관이 없는데.
어쩔 필요가 없잖아. 아, 그래.
요 와봐, 이게.
근데
와봐. 이 낚싯대.
이거 알아.
역사적으로 그 삼다도만 쓰던 시장을 지금 이제 좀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나온 요 낚싯대 있잖아요, 이게.
그렇지.
내 낚시를 하고 있었어. 고기를 잡았단 말이야.
그때 니 자랑했는데, 아, 자랑하더라.
거짓말 하지 마라.
아, 잡았다고.
그때 집에 타고 갔는데, 막 이거,
그러니까 그때 이제 큰 거 잡고 이번에 또 작은 힘새도 보여드렸어.
아,
근데 이제 마무리에 나 한 마리 더 잡고 끝내려 했단 말이야.
어,
근데 조류가 좋아.
어, 어.
날씨도 좋아. 모든 게 다 좋아. 밑밥도 많아.
아, 실력이 문제네.
좋네. 다 좋네.
실력이 문제가 아니고 이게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왠지 이 낚싯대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고기가 안 잡히는 것 같은 거야.
아, 아이가 실력.
그 상관 있나?
그 이미 갖고 있는데 왜 상관이 있는 거야?
이게 상관이 있는 것 같은 거야. 근데 이제 거제 신신낚시, 김해 신신낚시에만 팔더라고.
맞아.
그런데 이게 두 명 있잖아. 이 가격 때문에 내가 고기를 못 잡아.
그렇지.
근데 야!
그러면 너 임마.
<laughs> 그 손님들도 이게 이거 뭐 30 얼마에 샀다가 어?
야, 니 채널이라서 방심하고 있었는데 임마.
<laughs> 아니
이게 임마 우리 채널.
그럼 우리 파는 거 또 까자는 말이잖아.
까자는 게 아니고 손님들을 생각해가지고 이 30에 내 같은 손님이 또 나타나면 어떡할 거야 이게.
그게 또 이마. 아, 나타나면 우리 안 팔리면 되지. 그러면 내 까인데.
이미 받았잖아.
<laughs> 받았지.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이게 32만 얼마가 하더라고.
32만 4천 원.
32만 4천 원.
정확하네.
나 몰라.
엊그제도 팔았거든. 내가 알아.
왜냐면 36만 원인데 10% 깐 거란 말이야.
10% 깠어. 맞아.
32만 4천 원.
아 그래?
처음에 나올 때는 이제 36만 원 하자 한 걸 우리가 말해가지고 아, 너무 비싸다.
3만 6천 원 빼가지고.
그럼 10%만 깎게요 해가지고 까서 파는 게 32만 4천 원이야.
그럼 나는 그 말 안 했잖아 일단.
뭐를?
깎을 때 나는 없었잖아 이게. 우리 같이 하고 있는데 이게.
니 없었지?
니는 장사를 안 하잖아. 니는 왜 깎는데 니는?
왜 행님들만 재미좋게 조금 더 깎았어야지 그러면.
아, 니는 니 장사. 낚시방 차려. 아니 왜 또
내 같은 피해자가 생기잖아 이게.
피해자야?
이 만약에 이게 20 얼마였어.
그래.
그러면 고기가 잡혔을 거란 말이야. 아 진짜 아무도 모르잖아.
근데 자, 그럼 약속해라.
아무도
못 잡으면 금액 올린다.
네가 약속해라. 자, 그러면 깎았는데 고기를 못 잡았다.
응.
다시 올리나?
오케이.
뭐 약속했다.
할게. 근데 이제 다자녀 사장님도 팔아. 근데 행님들이 미리 가격 깎아 놓은 거야. 뭐 한 20, 7만 원이나 뭐 28만 원이나.
아니요.
걔가 왜 니 맘대로 있으면 사임하고 이야기를 해봐야지 그러면.
<laughs> 아, 이게 얘를 그러니까 이야기를 해보는데 일단 깎아놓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사장님 그 콜롬보 와가지고 이거 27만 얼마나 던데요?
금액 나 싸게 팔래 그냥.
오케이. 그 형님 얼마 팔래요?
나는 한 29만 9천 원.
<laughs> 29만 9천 원. 안 돼.
왜 또 안 되는데 얼마나 깎으려고 그러는데.
고기 안 잡힐 것 같아.
아니 뭐
29만. 아, 형님, 그거 얼마지? 삼다도 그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
근데 비교하기가 좀 어렵지.
왜 어려운데, 이게?
3다도도 되는 좋은데 이거는 3다도는 이제 보통 우리가 쓸 때 한 메타 정도까지, 메타 오버까지 돼.
응. 이거 메타 잡았는데.
얘는 대가 좀 더 세게 나오고 비교하기가 좀 어려워.
아, 이게 더 세다고? 그럼 조금 더 세게 깎아. 센 데니까.
그렇게 되나?
<laughs>
근데 이게 생각해봐라. 근데 이거는 약간 우리가 손해가 아닐 수도 있는 거야.
왜?
우리가 만약에 얼마 싸게, 얼마 싸게 팔고 싶은데.
삼다도 가격. 딱 지금 형님도 삼다도
3다도가 32만 원 정도 하나?
거기서 10% 까서 보통 20, 그건 원이잖아 임마.
아니 한 삼다도 19만 원 정도 하나? 아, 원이야?
지금 3가 보통 28만 8천 원.
3네, 3. 3 얼마? 그러면 형님 한 27만 원대 정도 내려가면 딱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러면 행님들 잘 팔릴걸.
하면 어떻게 되는데?
잘 팔리 아니 형 들어봐라.
아, 잘 팔리겠지.
잘 팔려?
들어봐라 형마.
그러니까, 그거 잘 팔린다니까.
이거는 우리가 손해볼 필요가 없는 거라도. 다자이노 사장님한테. 다자이노 사장님한테 깎아달라고 같이 싸게 파는 거지 이거는. 이거는 우리끼리 쌀 필요 없다. 우리는 소비자 편이다. 힘을 합쳐야 된다 정말.
그러니까. 그치? 우리 세 명이 힘을 합쳐가지고.
지금 바로 꽂히는 거 지금 삼다도 잡고 있는 시장을 사장님이 안
그치?
그러니까 내 사장님한테
잡을 겁니까 지금?
아, 세 명이서 합쳐가지고 얼마 정도가 딱 적당하지, 이거.
말했었어.
약간 10,000원?
한 명당 내가 볼 때 10,000원 정도씩 깎고.
31만 4천 원, 30만 4천 원. 그럼 난 좀 더 깎을래 그러면.
형님 가보세요.
형님 좀, 형님 이미지 좋게 좀 더 깎자.
형님가 좀 많이 깎아요 지금. 좀 많이 깎아라.
좀 많이 깎자.
형님 좀 많이 깎아라.
3?
다른 타 브랜드를 좀 말해서 그렇긴 한데 흔히 많이 쓰는 금액대니까 3도보다는 싸게 좀 가는 게 좋지 않겠나.
그러면 도 하자, 도. 맞지, 형님?
그러면 좀 많은 사람들이 좀 컨디션 좋은 데를 쓸 수가 있잖아.
그치, 그치.
이미 그 대가 있는 분들도 더 센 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사람도 많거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리고 첫 시작을 좀 제대로 하고 싶다 할 때 이것은 딱 되거든.
그러면 좀 금액 부담이 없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다른 사람이 좀 양보해야지.
나는 28만 원 생각했는데 우린 또 그렇게 판 적 없잖아.
형님, 28,
그래서 27만 9천 원.
27만 9천 원. 일단 팔자, 형님. 형님들 일단 팔자.
우리는 그래 팔고 있으면 되잖아.
하면 우리 사이트에 사겠지. 그 사이트 안 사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 더
알아서 하십시오, 사장님.
그래 하자. 이제 그 됐네. 이제 이거 좀 고기 잘 잡히겠다. 아, 됐네, 이제.
거기 진짜 낚시 안 갈 거잖아.
됐네, 됐네. 아, 이제 돈 깎아줬으니까 이 고기 약간 심해 먹는 거야, 이거 또. 형님들 때문에 괜히 한 번 더 나왔다, 이거. 참. 요 낚싯대 할인됐을 때 조과를 한번 봐요, 시장들. 분명히 잘 될 것 같아. 야, 이 연습 게임이 바로 무네, 이거. 낚싯대 할인해 주니까. 참돔 시간에 참돔 딱딱 물어주고, 시장들. 바로 또 검증 한번 하면 되겠네요. 참돔이 딱 올라와요. 따사 따사사. 이봐라, 이봐라. 이 낚싯대 비쌌을 때 안 물었다니까, 이거. 이래 잘 먹는 거를. <laughs>